안녕하세요. 저는 반년 전쯤 이혼한 30대 초반 이혼녀입니다. 그래도 기분은 홀가분하고 오히려 더 행복해진 것 같아 삶 자체는 풍요로워졌습니다. 전 남편은 저와 반대 상황인 듯 하네요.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와 남편은 같은 경찰 공무원 부부였습니다. 연애할 때는 저에게 너무나 잘했고 제가 흘리듯이 싱싱한 문어 숙회가 먹고 싶다고 하자 새벽부터 차 끌고 동해로 가 그날 잡아온 2kg짜리 문어를 사서 온 적도 있네요. 그 정도로 저에게 헌신적이었고 무엇을 해도 저를 먼저 생각하던 배려 깊은 남자였습니다. 남편이랑은 성격도 잘 맞고 이것저것 조건도 잘 맞아 1년 반 만에 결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제가 잘못 본 게 아니라면 남편은 분명 배려심 깊고 공감 능력 좋은 사람이 맞았습니다. 그런데 결혼하자마자 사람이 바뀌더군요. 혼인신고 하자마자 묘하게 저를 부려먹으려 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무거운 거 들고 남편을 만나게 되면 버선발로 달려와 짐부터 들며 바로 트렁크에 넣어줬었는데 혼인신고 한 이후부터는 제가 무거운 거 들어도 못 본 척 외면하거나 제가 알아서 트렁크에 넣으라고 문만 열어주는 정도더라고요. 그 외에도 은근히 저에게 은행에서 돈 찾아와라, 편의점에서 이것 좀 사다가 어디 택배 좀 보내줘라 등등 잔심부름을 굉장히 많이 시키더니 그전에는 그런 심부름 일체 시킨 적 없음. 어느 날은 저더러 시아버지가 결혼 앞두고 긴장해서 체한 것 같으니 저 혼자 시댁에 가서 아버님 등을 두드려 드리라는 겁니다. 못할 일은 아니지만 남편이 굉장히 고압적으로 말했고 정말 상사가 후배 시키듯이 툭툭 말하기에 기분이 너무 상해서 싸웠습니다. 오빠, 같은 말이라도 아다르고 어다른데 그렇게 명령하듯이 말하면 누가 기분 좋게 가? 아니, 이제 가족인데 그 정도도 못해? 내가 잘못한 거야? 아니, 오빠, 혼인신고하고 나서 묘하게 변한 거 알아? 말투부터 바뀌어선 사람한테 이래라 저래라 명령하고 내 감정에 관심도 없어 하잖아. 내가 뭘 어쨌다 그래? 그래서 뭐 헤어지자고? 바보가 아닌 이상 혼인신고 하자마자 사람이 변한 걸 느낄 수가 있는데 어찌 비참한 생각이 안 들겠냐며 속아서 결혼한 것 같다며 제가 엉엉 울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변해버린 사람하고는 하루도 살 수 없다면서 망신을 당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여기서 관두겠다고 헤어지자는 통보를 했습니다. 저는 그때 정말 진심이었거든요. 남편의 이런저런 모습 보면서 생각이 많았어요.
아무튼 그렇게 헤어지자고 하고 돌아서니 남편이 갑자기 무릎 꿇고 빌면서 진짜 미안하다고 사과하더라고요. 이제 제가 자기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에 편하게 대한 것 같다며 고치겠다고 다신 안 그러겠다고 눈물까지 흘리며 사과했어요. 황당하지만 정말 갑자기 그렇게 태세 전환을 해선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결혼 전에는 저희 부모님한테도 굉장히 살갑게 구는 애교 많은 예비사위였습니다. 뭐 저도 성격이 무뚝뚝한 편은 아니고 조잘조잘 말도 많고 어릴 때부터 할머니랑 같이 자랐기 때문에 어르신들 불편하게 생각하지 않아서 시부모님한테도 편하게 잘했어요. 결혼 전부터 예비 시부모님께 전화도 자주 드렸고 식사하게 되면 아버님, 어머님 팔짱 끼며 막내딸처럼 굴었죠. 그런데 남편은 결혼하면서 저희 부모님한테 안부 전화 하던 것도 서서히 끊더군요. 저나 남편이나 양가 부모님한테 일주일에 한두 번은 전화 걸었거든요. 남편이 먼저 요구를 했었어요. 시어머니가 저를 정말 좋아하신다고 전화 자주 드리면 좋아하실 거라고 하더군요. 본인도 처가에 전화 자주 드릴 테니 시댁에 자주 전화 드리라길래 저도 흔쾌히 더 노력하겠다고 했습니다. 딱히 스트레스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저만 시부모님께 하고 있더라고요. 남편한테 이 얘기를 하니 며느리가 원래 전화 더 자주 걸어야 하는 거라며 본인은 할 만큼 했다며 더 이상 살가운 사위 노릇하기 싫다는 겁니다. 일도 많은데 귀찮으니 며느리고 딸인 제가 양가를 다 챙기래요. 불쌍한 우리 엄마 하면서 아들이라고 하나 있는데 저 보고 싶어서 얼마나 속앓이 하실까 하며 말끝마다 우리 엄마 불쌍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들 결혼해서 이제야 효도 좀 받고 살 줄 알았는데 제가 더 딸같이 살갑게 굴지 않아서 본인 어머니가 불행해졌다고 하는 겁니다. 저희 부모님한테 저는 귀한 자식 아니랍니까? 처음엔 좋게 말했는데 남편이 저 따위로 나오니까 저도 기분이 상해서 싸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안 하면 저도 안 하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선 어떻게 감히 남편 부모님한테 그렇게 대할 수가 있냐며 저보고 정신 차리고 결혼 생활 하라네요. 그래서 엄청 싸웠습니다. 남편이 먼저 집을 나가대요. 그래서 제가 비번을 바꿔버렸어요. 그리고 출근해버렸죠. 그랬더니 그날 저녁에 저에게 전화가 와선 비번이 뭐냐고 물어보길래 제가 이혼하려고 집 나간 거 아니냐고 했더니 그제서야 미안하다고 사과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양가 안부전화 문제로 다툰 적이 있었고요. 솔직히 저희가 싸운 거고 시부모님은 저한테 강요하신 적 없거든요. 제가 찾아뵈도 참 잘해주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시부모님한테는 아무 감정 없고 오히려 가면 마음 편하고 저도 좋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시댁에만 가면 뭔가 다른 사람이 되어선 저한테 이것저것 더 시키려 들고 시어머니는 그냥 소파에 앉아 계시게 하며 저더러 식사를 다 준비하라고 하는 등 분위기를 이상하게 만들더라고요. 시어머님이 도리어 남편에게 화를 내며 내가 우리 며느리 해주려고 다 손질한 건데 네가 왜 나서냐? 응? 하실 정도였어요. 남편은 그러면 꿍시렁대며 엄마 고생하는 거 보기 싫은데 며느리 좀 부려 먹으라며 농담하더라고요. 시아버지는 그럴 때마다 남편 등짝을 때리셨고요. 저 대신 남편을 혼내주셨기에 시부모님 생각하며 그냥 마음 풀곤 했네요. 저희 친정은 차로 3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이고 시댁은 가까워서 자주 가게 됐어요. 어쩔 땐 남편 없이 저 혼자 가서 어머님 도와 식사 차리고 같이 밥 먹고 온 적도 열 손가락 안에 들 정도고 시아버지 개인적인 일도 1박 2일로 도와드린 적도 있을 정도로 살갑게 지냈습니다. 반면 남편은 점점 처가가 어렵다면서 전화도 안 드리고 냉랭하게 굴었고요. 저희 집은 하나뿐인 사위라며 녹용도 보내주고 이따금씩 용돈도 주셨는데 그런 거 받고도 일절 감사 전화도 안 드려서 제가 다 난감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부서에 비상이 떨어져서 바쁘다고 제가 해명하며 대신 고맙다고 저희 부모님께 말씀드린 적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게다가 남편은 집안일에 손을 딱 떼기 시작했어요. 저나 남편이나 유니폼을 입고 일하는데 더워서 땀 많이 흘리면 하루 입고 바로 세탁해야 해요. 여벌은 딱 두 벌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녁에 퇴근하며 바로 세탁합니다. 처음엔 번갈아가며 유니폼을 세탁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남편은 저에게 다 맡겨버리더라고요. 게다가 습관은 얼마나 게으르고 더러운지 양말은 맨날 아무데나 뒤집어 벗어놓고 다 먹은 그릇도 싱크대에 넣어놓는 법이 없었습니다. 분명 결혼 전엔 그래도 어느 정도는 했는데 말이죠. 과자 같은 거 먹고 쓰레기도 제때 버리질 않더군요. 제가 잔소리해도 그때뿐입니다. 그리고 결혼 전엔 이따금씩 하던 간단한 요리도 결혼하고 한 달 정도 후부턴 부엌에 발길을 딱 끊어버렸습니다. 그나마 정수기에서 물 뜨는 일만 하려 하고 요리하면 머리 아프다는 핑계로 부엌에 얼씬도 않더니 결국 요리는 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남편은 화장실도 정말 더럽게 썼어요. 변기에 왜 그렇게 본인 배설 자국을 많이 묻혀놓는지 자세히 쓰면 보시는 분들께 민폐일 것 같아 대충 쓰지만 아무튼 화장실 매너도 정말 없고 세면대, 수건 등 뭐 하나 제대로 깔끔하게 쓰는 법이 없더군요. 제가 제발 이렇게 좀 하라고 일러주면 한두 번 하다 말아요. 제가 여러 번 잔소리하면 머리 아프니 그만 말하라며 회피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런 식으로 가사일도 하나둘씩 저에게 미루며 제가 도맡아 하게 만들고 본인은 머리가 아프다, 허리가 아프다, 일이 바빠서 기력이 딸린다는 핑계로 제가 다 하게 만들었습니다. 처음엔 아프다고 하니 걱정이 되었지만 그게 상습이 되니 같이 돈 버는 입장에서 저도 피곤하고 짜증나더라고요. 근무 시간 똑같은데 집안일도 내가 도맡아 해, 양가 챙기는 일도 제가 다 해. 게다가 전세 구하면서 일부 대출받은 게 있는데 거기 이자랑 상환도 똑같이 반반합니다. 그런데 저는 집에 오면 엉덩이 붙이고 쉴 틈 없고 남편은 거실에서 TV 보거나 본인 취미생활인 스쿼시 치러 나갑니다. 제가 짜증이 나서 뭐라도 좀 시키면 입이 대빨 나와선 억지로 해요. 그러면 싸움 나죠. 싸우면서 꼭 저를 설득하려 들거나 세뇌시키려 들어요. 남편 말빨이 좀 세거든요. 그러니까 싸우기도 싫고 그냥 참다가 폭발하면서 한마디 하죠. 그러면 큰 싸움이 되죠. 남편은 여자는 며느리는 운운하면서 저는 당연히 집안일과 시부모님 챙기는 거 다 해야 한답니다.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라고 하며 저 같은 며느리는 없을 거랍니다. 그런데 저처럼 일주일에 한두 번 전화하는 며느리 정말 없거든요. 다 한 달에 한 번 전화할까 말까 하거나 요즘은 본인이 본인 부모님 챙기지 상대방 부모님 챙기는 분위기는 아니거든요. 다들 바쁘니까요. 좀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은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을 순 있지만 남편은 겨우 80년대 후반생이에요. 젊디 젊단 말이죠. 그런데 결혼하자마자 돌변해선 여자가 며느리가 노래를 부르니 제가 기분이 안 상하게 생겼습니까? 이럴 줄 알았으면 정말 결혼 안 했는데 차라리 결혼 전에 그런 모습을 보였다면 힌트로 알아서 결혼이라도 안 하지. 이건 뭐 정말 사기 결혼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하루는 정말 대판 싸웠습니다. 남편이 저 꼴 보기 싫다면서 드레스룸에서 짐을 싸더군요. 그러더니 자기 찾지 말라더니 시댁으로 갔나 봅니다. 시어머니가 전화하시더군요. 응, 엄마다. 네, 어머님. 아니, 이놈이 왜 여기 와 있어? 둘이 싸웠어? 네, 시댁 갔나 보네요. 싸웠어요. 아시잖아요. 저희 매번 싸우는 이유. 제가 한숨 쉬니 시어머니께서 안절부절 못하시는 게 전화기 너머로 들리더라고요.
아니, 얘가 왜 이런지 모르겠다. 우리는 그저 너희들만 잘 살면 되는데 왜 자꾸 우리를 챙기라고 드는지. 네가 오해할까봐 좌불안석이야. 우리는 절대 그런 거 시킨 적 없다. 알지? 우리가 널 얼마나 아끼는데. 알죠, 어머님. 남편이 결혼하고 나서 효자가 됐나 봐요. 이놈 내가 제대로 교육시켜서 다시 보낼게. 미안하다. 왜 이렇게 똥꼬집을 부리는지 참. 하시며 전화를 끊으셨고 그 다음날 남편이 집에 오더라고요. 미안하다는 말 정도는 할 줄 알았는데 역시나 입이 대빨 나와선 드레스룸에 캐리어 던져버리듯 하고 거실 소파에 대자로 눕더군요. 그렇게 며칠 냉전 치르다가 제가 먼저 말했습니다. 부부 상담이라도 받아보자고. 이런 노력이라도 안 할 거면 우리는 그냥 정리하는 게 낫다고 차분하게 말했더니 자세 고쳐 앉으며 진지하게 말하더군요. 본인은 그냥 두루두루 행복했으면 좋겠대요. 말인지 방구인지. 제가 조금 더 희생하면 다들 행복해질 수 있는데 제가 결혼하면서 어느 것 하나 포기 안 하려 든다며 또 저를 가르치려 들길래 제가 됐다고 하고 이혼 서류 보낼 테니 알아서 도장 찍어서 법원에 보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제 바지를 붙잡고 제발 얘기 더 하자며 미안하다고 울고불고 사과하는 거예요. 진짜 너무 지겨웠어요. 이혼하고 싶었고 저도 남편처럼 짐을 쌌습니다. 그러니까 눈물 콧물 다 흘리며 미안하다고 다신 안 그러겠다고 그러길래 저도 마음이 약해져서 그럼 앞으로 다신 이런 실수 범하지 말자고 했습니다. 저도 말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해보려고 노력하겠다고 했고 남편에겐 여자 남자 가리지 말고 서로 적당히 집안일 잘 해가면서 저한테 너무 많은 짐을 지우지 않게 해달라고 했어요. 그래선 안 되는 이유를 거의 1시간가량 말해줬죠. 솔직히 이혼하고 싶었지만 이혼이 쉬운 일도 아니고 어느 정도까지 노력은 해봐야 나중에 후회 없을 것 같았어요. 그게 현명하다고 생각했죠. 아무튼 그날 이후 남편도 조금씩 집안일을 거들기 시작했고 그래도 제가 훨씬 더 많이 하긴 했지만요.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에 저도 웃음을 되찾았어요. 진짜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기대치가 없으니 상대가 화장실 청소 한 번만 해줘도 되게 감사한 거 있죠? 그렇게 저희 분위기도 어느 정도 좋아졌죠. 행복도 잠시 사건이 터졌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유기견 봉사를 다니시는데 봉사장소 빙판길에서 넘어지셨어요. 그쪽이 많이 외진 곳이고 그날따라 어머님이 핸드폰에 차도 놓고 있어서 빙판길에 넘어지신 상태로 거의 2시간가량을 그대로 계셨습니다. 날이 어두워지자 없어진 어머님을 사람들이 찾았고 그제서야 저체온 상태 직전인 어머님을 찾았죠. 어머님은 허리도 다치셔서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그 일이 저에게도 그렇지만 아들인 남편에게 너무나 충격이었던 모양이에요.
유기견 봉사 다신 다니지 말라고 병원에서 얼마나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던지. 그렇게 일주일 정도 입원하시고 댁으로 모셨습니다. 저랑 남편이 번갈아가며 휴가 써서 어머님 보살펴드렸고요. 물론 아버님도 같이요. 시어머님은 다행히도 금방 회복하셨고 재활 일정도 금방 마무리 지으셨어요. 일상생활 잘 하실 수 있고 아버님도 꽤나 가정적인 분이시라 어머님을 잘 케어하셔서 큰 걱정은 덜었죠. 그런데 문제는 남편이었습니다. 남편이 엄마가 크게 다친 게 아무래도 본인이랑 따로 살아서 그런 것 같다며 이번 기회에 집을 합치고 싶다고 하더군요. 저희가 시부모님 수발을 좀 들어야 할 것 같다고요. 솔직히 시부모님이랑 합가하고 사는 게 쉬운 일도 아니고 저도 저 나름대로 삶이며 일상에 대한 계획이 있는데 합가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남편도 결혼하기 전엔 저에게 본인 부모님이랑 살면 피곤해서 합가는 절대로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했거든요. 그랬던 사람이 어머님 한번 다치셨다고 합가하고 싶다고 하니 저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제가 쉽게 대답을 못하니 서운하다면서 얼마나 난리치던지요. 엄마 건강 안 좋아지면 다 제 책임이라더군요. 그래서 제가 이런 문제를 어떻게 쉽게 바로 오케이 하냐고, 본인은 우리 친정 부모님이랑 살자 하면 일말의 고민도 안 할 거냐고 하니 여자랑 남자는 다르대요. 여자는 기본적으로 시집을 왔으면 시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것까지 염두를 해뒀어야 했답니다. 결혼하고 나서 말이 너무 바뀌는 것 아니냐고 하며 또 그렇게 싸우게 됐죠. 남편이 몇 날 며칠을 계속 말하더군요. 합가해서 엄마 아빠랑 같이 살고 싶다고. 저는 싫다고 했어요. 시부모님 좋지만 우리 아직 젊고 합가에 부정적인 건 아니지만 벌써 합치는 건 이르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옥신각신 다투다 제가 먼저 말했습니다. 이건 시부모님 입장도 들어봐야 하는 거 아니야? 어머님도 좋으시대? 우리랑 합가하는 거? 당연히 좋아하시겠지. 아들내랑 얼마나 같이 살고 싶어 하셨는데. 어머님 말씀은 다르던데? 저번에 말씀하시길 오빠 뒤치다꺼리 안 해서 이제 좋다고 하셨거든? 그거야 엄마가 장난으로 한 말이지. 자식이랑 떨어져 살고 싶은 부모도 있어? 하며 남편이 의기양양하기에 제가 그럼 당장 어머님한테 전화해서 의중을 좀 여쭤보자고 했습니다. 남편이 바로 전화기 잡더니 어머님께 여쭤보더라고요. 엄마! 합가하자! 이랬더니 수화기 너머로 뭐라 뭐라 어머님이 소리치시고 남편은 당황한 듯이 눈만 굴리다가 전화기를 슬며시 끄는 거 있죠?
어머님 뭘 하셔? 당연히 좋다고 하지. 그런 분위기가 아닌데? 아, 됐고. 그래서 합가하기 싫다는 거야? 너 며느리가 돼서 진짜 이렇게 정없게 나오고 싶니? 그놈의 며느리 며느리. 시부모님은 시집살이도 안 시키시는데 왜 남편이 나서서 이러는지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그만 좀 하라고 소리 질렀어요. 지긋지긋하더라고요. 그렇게 합가 문제로 2주 정도 다투다가 결국 저는 백기를 들어버렸습니다. 네, 이혼하겠다고 했어요. 더는 못 살겠다고 제가 남편을 포기해버린 겁니다. 어떻게든 맞춰 살고 싶었지만 이렇게는 못 살겠더라고요. 이 남자와는 미래가 그려지지 않았어요. 이혼하자고 했더니 남편이 예상대로 절대 안 된다며 길길이 날뛰며 난리쳤어요. 그렇게 일주일 정도 시간이 흘렀고 사정 다 알게 된 우리 친정 부모님도 남편에게 너무 실망했다며 그냥 정리하고 돌아오라고 하셨어요. 제가 그동안 많이 힘들어했고 노력도 많이 했다는 거 아시곤 그냥 이해해 주신 거죠. 남편은 계속 우기고 고집부리길래 이혼하고 싶어 하는 이유 직장에 다 오픈해버린다고 하니 그제서야 협의 이혼 서류에 도장 찍어주더군요. 말은 이렇게 하지만 남편 설득하기까지 너무 힘들었습니다. 살도 일주일 만에 3kg나 빠졌고 불면증 걸려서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그렇게 이혼하게 되었고 시부모님한테도 나중에 제가 전화를 드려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시어머님께서 소스라치게 놀라며 정말 합가하는 문제 때문에 이혼하게 된 거냐며 우리는 합가할 생각 절대 없다고 남편이 혼자 저러는 거라며 당신께서 어떻게든 다시 말해보겠다고 저한테 미안하다며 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합가 문제 때문이 아니라 그 전부터 너무 성격이 안 맞았고 남편의 독단적인 태도 때문에 힘들어서 이혼을 결심한 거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엉엉 우시며 저한테 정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헤어져서 이제 다신 못 보는 거냐고 아이처럼 우시더군요. 저도 너무 죄송한 마음에 전화기 붙잡고 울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이혼했어요. 반반 결혼했기에 금전적인 문제들도 딱 반반 처리할 수 있게 되어 깔끔하더군요. 저는 그렇게 새 오피스텔 전세로 들어갔고 남편은 시댁으로 들어갔다더군요. 저희가 같은 직업이긴 하지만 남편과는 다른 관할 소속이었기에 마주칠 일은 없어서 좋았어요. 이혼했어도 뭐 딱히 달라질 건 없더라고요. 요즘 하도 이혼이 많아서 그런지 직장분들도 그러려니 해주시며 더 묻지도 않아 주셨어요. 배려해 주신 거죠. 저는 그렇게 잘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남편, 아니 전 남편에게 새벽 2시에 전화가 왔어요. 술 잔뜩 취해선 뭐라 알아듣지도 못하게 웅얼대더니 급기야 엉엉 우는 거 있죠? 대충 들어보니 원룸을 얻었다는 것 같았어요. 혼자 횡설수설 하다가 전화는 끊겼어요.
전 남편이지만 생각이 많아지더군요. 그리고 며칠 뒤에 동료로부터 전 남편에 관해 웃지 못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한테 그렇게 이혼당하고 본가로 들어간 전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등에 피멍이 들도록 등짝을 맞았답니다. 시아버지도 엄청 노하셔서 독설을 퍼부으셨다네요. 왜 그렇게 바보같이 행동해서 이혼당하냐고 꼴도 보기 싫으니 나가라고 하셨답니다. 전 남편은 그렇게 해야만 저를 길들일 수 있고 본인 생활이 편해질 거라고 생각했다네요. 인터넷에서 보면 다들 그렇게 부인 길들이며 산다길래 본인도 철석같이 믿었다며. 아무튼 그렇게 본가에 들어간 전 남편은 저랑 살 때처럼 양말 아무데나 벗어버리고 화장실 개판으로 쓰며 시어머니, 아니 전 시어머니라고 해야 할까요? 편의상 그냥 전 남편 어머니라고 할게요. 전 남편 어머니가 해주시는 밥 먹고 세탁해주시는 옷 입으며 편하게 살았답니다. 전 남편 어머님은 그렇게 돌아온 아들놈 뒷바라지를 환갑이 넘어서까지 해야 한다는 생각에 화병이 나셨고 집에 트러블이 잠잠할 날이 없었다고 해요. 남편은 라면도 제대로 끓이지 못하고 그나마 할 줄 아는 건 계란 후라이 정도이며 밥솥에 밥도 혼자 못 안쳐요. 세탁기도 어떻게 돌리는지도 모르죠. 알겠지만 관심이 없어서인지 돌아서면 까먹고 그러더라고요. 밥을 먹었으면 싱크대에 넣어놓을 줄도 몰라요. 저랑 살 때도 그랬는데 본가에 가서도 그랬겠죠. 이혼당하고 다시 돌아와서도 딱히 바뀐 건 없었겠고요. 전 남편 어머님이 이러셨다더군요. 너같이 손 많이 가는 아들놈이랑 같이 살 생각도 없었는데 무슨 합가하자고 똥고집을 부려서 이혼당하냐고. 아들 결혼해서 이제 좀 쉴만하고 좋았는데 이혼당해서 돌아오니 뒷바라지 하는 거 지긋지긋하다고 당장 나가라셨다네요. 너 때문에 다 나은 허리 다시 안 좋아지는 것 같다며 꼴도 보기 싫다고요. 그래서 결국 부모님께 쫓겨났다고 합니다. 원룸 얻었다고 술주정하던 게 그 얘기였나 봅니다. 전 남편은 엄청 후회하고 있으며 저한테 다시 돌아오고 싶어서 회식 때 술만 먹으면 제 이름 부르며 운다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 듣고 나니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더군요. 진짜 한심하지 않나요? 이런 놈한테 껌뻑 속아서 결혼까지 하고 어떻게든 노력하며 살아보려 노력했던 제 지난 모습도 한심하긴 하네요. 속은 제가 잘못인지 속인 전 남편이 잘못인지 이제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새삼 살며 자기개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선이며 소개팅도 이따금 들어오긴 하지만 아직 누구 만날 생각은 없네요. 이대로 혼자 야무지게 잘 살아보겠습니다.